삼각형 ABC가 AB랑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요 BC의 길이가 2래요. 그리고 선분 AB가 지름인데 하필이면 이 점이 AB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요 이점은 원의 중심이 되겠죠. 그리고 삼각형 CD 이 넓이가 S세타일 때 요 극한값 한번 구해보래. 일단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우린 참을 수가 없지. 이렇게 배를 가르면 얘가 수직으로 2등분이 되겠지. 근데 BC의 길이가 2였으니까 요 길이 1이 되고 요 길이도 1이 되겠지. 그러면 요 중점을 쌤이 한번 M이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AB의 중점이 2가 되고 또 BC의 중점이 M이니까 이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이 둘은 당연히 평행하겠지. 그러면 삼각형 이 CD 넓이, 요 넓이랑 삼각형 CDM의 넓이, 요 넓이는 당연히 어때? 같겠지. 여기까지 따라와. 자, 그러면 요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란 말이야. 여기가 세타면 이쪽이 파이 빼기 세타가 되고 여기가 세타가 되겠지. 그리고 요 각도가 2분의 세타, 요 각도가 2분의 세타로 같기 때문에 요 현의 길이랑 요 현의 길이도 같겠지. 따라서 요 길이도 1이 되겠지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세타 넓이는 바로 얘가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S세타는 2분의 1에 1 곱하기 1의 사인 낀각이니까 2분의 1 사인 세타가 될 거고, 걔를 세타로 나누고 세타로 나누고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면 얘가 1이니까 어디로 가? 2분의 1로 가는데 몇 배 하래? 60배 하라 그랬지. 그럼 답은 30. 간단하죠, 그쵸?